다음 순서는 실천하는 가톨릭 영성 시간입니다. 이 시간 가톨릭 안의 영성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실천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해 조민현 요셉 신부와 김선미 아가다 수녀께서 함께 풀어주시겠습니다.
가톨릭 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실천하는 가톨릭 영성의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
김선미 아가다 수녀입니다. 오늘은 실천하는 가톨릭 영성 31번째 시간, 희망에 찬 기억을 실천하는 성인들의 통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일 미사 때 우리는 사도신경을 할 때마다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라고 신앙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 시간 공부해 보겠는데요. 먼저 통공이란 단어는 말 그대로 공을 나눈다는 뜻입니다. 이 통공이란 이 라틴어 단어 communio는 본래 친교나 나눔, 교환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함께 주고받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성인들은 성도들, 즉 교회의 구성원들을 말합니다. 교회는 전통적으로 교회를 지상의 교회, 연옥, 천국으로 구분하는데요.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지체로 하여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세상에 사는 신자들과 천국에서 천상의 영광을 누리는 이들과 연옥에서 단련을 받고 있는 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서로 돕고 기도하면서 서로 이 공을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통공은 기도와 선행, 공로를 당사자에게만이 아니라 천국이나 연옥의 다른 이하고도 주고받을 수 있음을 말합니다. 가령 천상의 성인께서 지상의 자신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옥에 있는 영혼을 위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통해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도나 선행의 대가가 당사자에게만이 아니라 천국이나 연옥의 다른 이에게도 통하기 때문에 이를 모든 성인의 통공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성인들의 통공은 교회 구성원 간의 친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말에 내가 조상덕을 보았다라는 말을 하는데 이것이 하나의 통공의 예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넘쳐나는 풍요로움 안에서 어떻게 성인들의 통공이 기도와 신심생활 안에서 기도의 생명력을 키우는데 도와주고 드러날 수 있을까요? 하나의 불이 또 다른 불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어떻게 불꽃을 이렇게 피우고 불꽃을 나를 수 있듯이 우리가 어떻게 실천해야지 성인들이 남기신 영적 자손들을 우리가 교류하고 또 동기를 부여하고 사람들 마음속에서 성인들에 대한 그런 사랑과 애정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요?
전통적으로 성인을 수호자로 보는 데에서 다양한 형태의 신심이 자라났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하늘에 계신 성인들과 수많은 방법으로 관계를 맺는데요. 성지순례나 구일기도, 성상에 대한 존경 등 삶의 어려움 속에서 도와주고 보호하며 이끌어주도록 만들어진 여러 가지 신심행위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형태의 전통적인 이런 형태의 성인 공경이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유는 카톨릭 교회의 반종교개혁의 패러다임이 재정립되고 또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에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문화를 추구해가면서 죽은 이들과의 통공이 점차 쇠퇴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과 초대교회의 순교자들이 보여준 것처럼 성인들을 수호자 모델로만 보는 것이 성인들과의 친교를 실천하는 데 유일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성인은 거룩하게 사시다가 죽은 사람에게만 붙여지는 칭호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교회에서는 교황님을 성하라고 부르기도 하죠. 교황님은 살아있는 동안에 그 직무 때문에 거룩한 존재로 불립니다. 성경에서 사도 바오로께서 이미 살아있는 신도들을 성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가지고 다른 신자들이 사는 곳이든 우리가 사는 곳이든 어디에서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는 모든 이들과 함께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에게 인사를 합니다 하고 고린토 1서 1장 2절에 말씀하십니다. 바오로 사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서 그리스도님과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사람은 성인이다. 즉 성인은 그리스도 예수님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은 자로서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받은 자이다. 즉 로마서 6장 3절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신 것처럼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성인인 것입니다. 근데 칼 라너께서 말씀하시기를 성인들을 기억하는 것은 그들에게 구체적으로 청원과 중재를 청하지는 않더라도 기도하는 이들의 마음과 가슴 속에 하느님의 신비로 이끌게 되는, 자연스럽게 이끌게 되는 기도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현재 세상의 포스트 모더니즘의 문화 안에서 우리가 성인들을 기억하고 희망을 갖는 그 행위와 기도들이 바로 우리의 의식을 깨우쳐주고 우리의 성령에, 우리의 영에 생명을 주게 됩니다. 즉 가슴 안에 열망을 불태우고 우리의 기억과 우리의 희망에, 우리의 기억과 희망에 찬 공동체로 우리 교회가 변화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희망에 가득 찬 기억이 과연 무엇이냐?
세상에 이 세상과 이 세상의 인격을 타락시키고 상업주의, 이기적인 무관심, 절망, 체념에 저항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희망에 가득 찬 기억이라는 것입니다.
네, 전통적으로 성인에 대한 가졌던 수호자에 대한 신심에서 동반자적인 성격의 신심으로 바꾸어져 가는데요. 그러니까 수호자에 대한 신심에서는 청원 기도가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였는데 동반자 모델에서는 하느님을 향한 찬미와 탄원의 기도가 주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청원 기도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소수의 시성된 성인들만이 아니라 살아있는 이들과 천국과 연옥에 있는 모두와 관계를 맺으면서 성인들의 삶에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성인들의 고통과 죽음을 기억하면서 아파하고 격려를 받는 것이 신앙의 유산의 한 부분이 되며 생명의 부활을 나누게 되는 동반자적인 성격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많은 신앙의 증거자들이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깊은 진리를 삶 속에서 드러냈던 역사적인 현실을 보면서 그들에 대한 놀라운 기억들이 바로 감사와 찬미로 우리의 기도를 이끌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둠 속에서 신앙의 빛을 밝혀오며 용기를 내어 권력 앞에서 진리를 말하고 이를 과감하게 세상에 증거했던 위대한 영혼들과 또 세상을 정화하고 성화시켜 갔던 은혜로운 영혼들의 삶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리는 것은 그들의 삶에 생명력을 주었던 성령의 힘을 알아보고 또 성령 안에서 서로가 연결되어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던 성인들의 통공이 이제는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 즉 예수 그리스도님을 믿고 고백하면서 정의롭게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정의를 찾는 이들이 성인이라고 재조명하게 될 때 우리에게 새로운 많은 사실들이 드러납니다. 성인들은 바로 정의롭고 자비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불의와 정의롭지 못한 사회 구조에 맞서 싸우는 이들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안에서 잔인하게 사람들을 억압하는 것을 보고 정말 멈춰지지 않는 악의 심이 세상에 판을 칠 때 하늘을 향해서 정의가 어디 있느냐고 울부짖지만 어떨 때 하느님은 침묵하고 계시는 듯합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의 탄원 기도죠. 탄원 기도. 그리고 구약의 하가르와 예레미야의 기도죠. 그리고 욥이 하늘을 향한 욥의 탄식이고 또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울부짖는 탄원의 기도에서 이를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인간의 존엄성이 박탈된 의미 없는 죽음을 당한 수많은 이들에 대한 기억들이 우리로 하여금 살아있는 역사 안에서 들어와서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고 여는 힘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돌아가신 수많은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안에서 그분들을 새롭게 기억해 나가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없이는 이해할 수 없는 그 많은 아픔과 고통을 새롭게 하나님에 대한 찬미로 변화시키는 희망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 찬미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과 어둠 속에서 우리에게 희망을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그 성인들에 대한 기억이 지금 여기서 더 정의롭고 자비로운 세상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게끔 합니다. 인간에 의해 자행되는 모든 폭력과 불의와 정의롭지 못한 사회 구조와 이념에 대해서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적극적인 자세로 저항하고 싸워나가는 힘을 주는 것이 바로 오늘날 수많은 곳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성인들의 통공이 아닌가, 성인들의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영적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